의상 의상.
네네네.
뭐야 이게? 줘요? 뭐 입어야 된다며. 마음에 안 들면 안 입는 수가 있어요.
대표님, 이거 오늘 선물에
네 선물이 아니라 법카 선물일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게?
아, 오늘 주제가 무역협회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조카 옷을 많이 입혀봐서 만세.
이거 인도 그거 같은데? 뭔 소리? 에헴.
역시 회원 머리야.
모자가 너무 크신 거 아니에요?
머리가 작은 겁니다. 예. 여기서 안 찍어도 되지 않을까? 올라가서 찍으면 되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선생님, 근데 너무 눈이 부신 것 같습니다, 모자가.
음. 이걸? 아, 쓰고 하라며.
모자 말고 얼굴이 눈에 부신 것 같습니다.
아, 그쵸? 역시 학생은 이제 플러스 십 점. 오늘은 아주 재밌는 내용들이 여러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해 한국 경제 좋을 것이냐, 안 좋을 것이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무조건 안 좋,
저런 사람들이 있어요.
출산율이 너무 낮아요.
돈은 긍정적인 사람이 버는 겁니다. 야, 출산율은 앞으로 이십 년 뒤 문제잖아. 걔들이 어른 되려면 이십 년 남았어요. 올해 여러분들의 삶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재밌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돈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의 소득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 자, 일단 우리나라 천구백칠십 년 국민소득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저는 참고로 칠십 년대 공기를 맛본 사람입니다. 자랑은 아니지만. 자, 천구백칠십 년 대한민국 일 인당 국민소득은 이백팔십 달러였습니다. 지금 돈은 얼마입니까? 삼십만 원 조금 넘었죠. 천구백육십 년으로 가면은 백 달러 미만으로 떨어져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죠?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 중에 한 나라였다. 그게 천구백칠십 년이었는데 우리가 이천 년에 얼마가 됩니까? 월드컵을 즐기던 당시에 대한민국 일 인당 지디피가 얼마였죠?
만 달러.
만 달러예요. 불과 만 달러입니다. 여기 한 이백 달러에서 이백팔십 달러에서 만 달러로 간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한강의 이적.
여기를 한강의 기적이라고 그래요. 이백팔십 달러, 천 달러가 안 되던 국민소득에서 이 삼십 년에 걸쳐서 만 달러로 간 걸 한강의 기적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만 달러가 보통 중진국의 표상과 같은 숫자입니다. 일 인당 지디피 만 달러. 그리고 요 만 달러를 넘고서 또 한번 점프를 못하는 나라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이거를 슈카월드에서 한번 나왔는데 뭐라고 하는지 혹시 아십니까? 예, 그 백지인 표정 아름답게 그지없습니다. 여기를 보통 중진국의 함정이라고 많이 불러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기억이 나.
어디서 들어보셨죠?
네.
많은 국가들이 요 만 달러 어디에서 여기까지는 오르는데 이 이후로는 성장이 좀 힘들어요. 그런데 우리는 한강의 기적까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두 번째 기적이 있었습니다. 이천 년에 얼마였어요?
만 달러.
만 달러.
만 달러였어요. 지금 얼마입니까? 삼만 달러가 훌쩍 넘었어요. 이천 년에서 우리는 불과 이십 년 사이에 이만 달러만큼의 격차를 따라잡은 거죠. 저는 솔직히 이거 교과서에 제이의 한강의 기적이라고 쓸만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없거든.
이런 사례가 글로벌에 없어요. 저는 나름 경제 유튜버니까 비슷한 사례를 찾아보려고 노력하는데 인구가 어느 정도 되는 국가, 도시국가들 빼고 만 달러에서 삼만 달러를 이십 년에 돌파했다? 사실상 유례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이 지디피를 상승하는 원동력. 지디피는 경제학적으로 따지면 식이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자, 요런 국민소득 항등식이라는 게 있어요.
난생 처음 들어봅니다.
네, 그래 그래 그래. 경, 자네 경제 관련이지?
경제학과입니다.
경제학과, 경제학과. 무슨 뜻입니까?
지디피는 소비 더하기 투자 더하기 정부 지출 더하기 수출 빼기 수입.
순수출. 맞아요.
순수출.
이게 무슨 소리냐? 한 나라의 지디피는 요 식으로 표상이 됩니다. 어떤 나라의 지디피는 소비, 국민들이 쓰는 거, 그리고 투자, 투자해서 막 건물 짓거나 뭐 공장 짓거나 막 도로 깔거나 하는 투자, 그리고 조세, 세금, 정부, 정부 역할. 그 다음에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순수출이에요.
순수출.
수출 마이너스 수입. 한마디로 어떤 나라의 지디피를 올리려면 이것 중에서 뭔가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디가 해냈을까요? 당연히 수출입니다.
수출!
수출. 그래서 우리나라를 뭐라고 부릅니까? 수출 주도형 국가라고 불렀어요. 왜냐? 이렇게 지디피가 빨리 높게 오른 나라가 없는데 어떻게 올렸냐? 보니까 수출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상승을 하면서 지디피 이백 달러에 있던 나라를 만 달러 올리더니 만 달러에 있던 나라를 삼만 달러로 올리는 역할을 한 거예요. 자, 그럼 얼마나 늘었냐? 요쪽에 보이시는 요게 아마 수출탑일 거예요. 무역의 날 기념탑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오일 수출의 날을 제정을 합니다. 이날이 사상 최초로 우리나라가 일억 달러를 수출을 달성한 날인데,
그 십이월 오일이 아니고 십일월 삼십 일.
바뀌었을 거예요.
중간에
우리가 천구백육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에 우리 최초의 수출의 날을 제정을 합니다. 수출 일억 불을 넘었던 때인데요. 그리고 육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에 오면은 우리나라 수출이 육천억 달러를 넘게 됩니다. 육십 년 만에 거의 육천 배가 상승을 한 거죠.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했다고 할 수 있고, 이제 그 이후로 십이월 오일을 이렇게 무역의 날로 이렇게 지정을 해서 이런 거 주죠. 슈카 친구들도 언젠가 이런 거 하나 받는 게 우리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억 불 수출 달성!
어, 어떻게 합니까?
자네가 잘 만들어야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런데 국민소득 항등식을 잘 보면 순수출이 우리를 끌어줬어요. 수출의 양이 우리를 선진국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이천 년대부터 항상 나오던 얘기가 뭐였냐? 수출이 끌어주는데 너무 많이 끄니까 수출 말고 딴 곳에서 조금 힘을 내보자, 이 얘기가 한 이십 년 전부터 나왔습니다. 내수 성장, 국민 소비 성장, 이런 얘기를 항상 했어요. 이 C를 올려보자. 왜냐하면 투자 올리기 힘듭니다. 우리나라도 이미 선진국 반열에 올라왔기 때문에 더 이상 도로 깔고 뭐 건물 짓고 해서 투자로 성장률을 견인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렇다고 뭐 정부가 뭐 미국처럼 적자를 내면서 계속 투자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 내수의 성장을 좀 해서 수출과 함께 쌍끌이로 가보자라는 얘기를 이십 년 전부터 해왔는데, 막상 이천이십 년에 와보니까 국민소득 중에서 수출의 비중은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체 지디피 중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최근에 이천이십 년대 올라가서는 거의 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가 내수 소비를 부르짖었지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출산율 내려가고 인구가 더 이상 증가하지 못하면서 오히려 지금 수출이 어느 때보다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고요. 수출과 수입을 합한 지디피 대비 무역의 비중은 무려 팔십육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우리나라 수출을 굉장히 안 좋게 만드는 사건들이 있었죠. 사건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미중 갈등이 있었고요. 미중 갈등이 있으면 세계 교역량이 줄잖아요. 수출 위주의 국가 대한민국 어려울 것이다라는 얘기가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부터 우리나라를 덮기 시작합니다. 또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뭐가 왔어요?
팬데믹.
팬데믹이 왔어요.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이 오니까 또 전 세계 교역량이 줄잖아요. 수출로 지디피를 이끌던 국가들이 어려울 거다. 거기에 첫 손가락으로 꼽히던 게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출이 막 늘다가 이천이십 년대에서 옆으로 약간 기어요. 약간 팬데믹 기간 동안 감소하는 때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잖아요. 이때 배가 못 떴어요. 배가 못 뜨고 사람들이 집 밖에 나오지 않으니까 수출 수입이 안 돼. 그래서 굉장히 크게 마이너스가 난 나라들도 있습니다. 근데 감소를 했는데 이천이십 년대 초반에 감소했다가 bound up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대에 기록했던 우리나라 수출의 앞자리를 보면 보통 오천억 달러대였습니다. 오천팔백억, 오천오백억 이때였는데 이천이십 년대 올라가면은 오히려 그 마이너스가 잠깐 난 데를 제외하면 앞이 육자로 바뀝니다. 우리가 육천억 달러 수출의 시대의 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육천억 달러 후반을 찍습니다. 육천삼백, 육천육백, 육천팔백을 찍어요. 그러니까 수출액은 생각보다 우리는 위기일 것 같다, 위기일 것 같다라고 했는데 놀랍게도 치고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여러분들이 또 이천이십삼 년 작년 수출이 전해보다 안 좋다라는 기사가 또 많이 떴거든요. 그건 왜 그렇습니까? 이천이십이 년이 우리나라 역사상 수출 역대 일 위를 찍은 기간이어서 그렇습니다. 워낙에 이걸 기저효과라 그럽니다. 전년도가 워낙 높으니까 올해 조금 밀리니까 수출의 증가가 마이너스를 찍었습니다라고 언론에 쫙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수출이 되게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제가 보기엔 최근 삼 년 수출은 약간 미쳤습니다. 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유튜브나 아니면 언론만 보면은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았지만 생각보다 팬데믹 기간에 여러분들의 삶이 크게 악화되었습니까? 소상공인들은 어려웠어요. 그런 특정하게 어려운 섹터가 있긴 했는데 우리 아이엠에프 때나 리만 때를 생각해보면 정말 사회 전체 모습이 와장창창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아이엠에프 때 옆에 구조조정 장난 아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그때 잡을 잃어서 대학교 못 다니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들 정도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엄습을 했는데 팬데믹 때는 의외로 잘 없었던 게 우리나라는 이걸 대단히 잘 버텼습니다. 그리고 가끔 언론에 아, 우리나라 무역수지 적자로 빠져서 수십 년 만에 가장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되게 안 좋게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무역수지 적자로 빠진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국가 전체의 수지하고는 약간 개념이 다릅니다.
무역수지란 거는 우리나라 말 그대로 항구와 항구에서 무역을 통해서 국내와 국외에 들어오는 수지의 합계를 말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얼핏 생각하기에 어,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베트남 법인이 있습니다. 베트남 법인에서 매출을 해서 수지를 올려요. 그거는 우리나라 수지로 생각하십니까? 안 생각하십니까?
안 해요.
전에는 대한민국 국민은 보통 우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무역 수지 말고 지금 해외 법인까지 포함한 수지도 있고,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나스닥에 주식을 샀어. 거기서 배당 받았어. 그럼 그건 우리나라 수지입니까? 안 수지입니까?
수지입니다.
수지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이런 것까지 다 합친 거는 또 경상수지라고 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항구와 항구를 통해서 들어온 무역수지는 적자라는 말이 맞지만 실제로 그걸 다 포함한 어떤 배당이나 이자소득을 다 포함한 경상수지는 적자였던 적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금융위기 이후에 이천팔 년 이후에 경상수지가 적자로 빠진 적은 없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시작할 때 올해 한국 경제 또는 올해 여러분들의 생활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어떻게 될 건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솔직히 올해 우리나라 대단히 좋을 걸로 생각합니다. 지금 일월, 이월, 삼월이 지났잖아요. 우리나라 일월 수출이 전년 대비해서 무려 십팔 점 이 퍼센트가 늘었고요. 이월 수출은 한 사 점 팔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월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데 이대로 끝나면은 작년 대비해서 한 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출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아마 올해가 우리나라 역사상 수출액이 가장 큰 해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은데 수출이 도대체 뭐가 잘 되는 겁니까? 뭐가 잘 될 것 같아요?
자동차.
그쵸? 자동차도 물론 잘 되고요. 반도체, 자동차, 석화도 좋아요.
석유.
그리고 심지어 조선도 좋습니다. 슈카월드 지난번에 나왔죠. 조선이 왜 좋은지. 우리나라 이 조선소를 뭐 미국에 데려다 달라는 그런 말까지 나올 정도이기 때문에, 특히 반도체가 작년에 약간 부진했거든요. 근데 제가 놀랍게 생각하는 건 반도체가 부진했는데도 요 빠지는 폭이 제 생각보다 훨씬 작았습니다. 뭐 나머지가 받쳐주면서 나름 잘 버텼어요. 그리고 반도체라는 건 사이클이잖아요. 올해 사이클이 올라가는 사이클이 나오면서 수출폭이 그걸 회복하고 남을 정도로 역대 최고액을 찍을 그런 기세로 달려가고 있죠. 특히 반도체 지금 뭐가 좋을 것 같습니까? 당연히 디램도 사이클 때문에 좋아지고요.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치비엠, 엔비디아가 돈을 푸대자루를 푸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옆에서 이렇게 이삭줍기. 왜냐면 엔비디아가 파는 메모리 반도체는 한국이 만들기 때문에 걔네가 잘 나간다는 말은 우리나라도 잘 나간다는 말과 대단히 비슷합니다. 게다가 자동차, 어, 현재 미국에 팔리는 자동차 수출액이 또 역시 역대 최고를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설문조사를 받아갖고 수출산업 경기 전망지수라는 걸 만드는데요. 이걸 보면 지금 얼마가 나왔냐? 백십육이 찍혔어요. 대단히 대단히 높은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일선에서 뛰고 있는 기업들은 올해 수출이 좋을 것 같다라는 전망이 대단히 높아요. 이게 백이면은 상승으로 보통 보거든요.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이천이십사 년 수출 목표는 얼마일까?
일조 달러.
참. 학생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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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재수강 하세요. 우리나라가 이천이십이 년에 육천팔백억 달러였고 이천이십삼 년에 좀 빠져서 육천삼백억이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사 년은 얼마일까? 우리의 목표는 앞이
음,
칠자예요. 칠천억 달러입니다. 대단히 공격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고, 올해 연말에 수출액이 칠천억 달러를 찍었다. 아마 국민소득 삼만 오천 달러 다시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칠천억 달러 위에서 안정적으로 이, 삼 년 정도 더 유지를 했다. 제가 개인적으로 목표하는 국민소득 사만 달러 중반, 진정한 초일류 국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영국, 프랑스, 독일 이런 수준의 국가들만 올라가 있는 사만 오천 달러의 선, 거기에 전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시작할 때 드렸던 질문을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사 년 우리나라 경기 어떨 것 같습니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좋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의 심리는 내려가 있는데, 그럼 여러분들의 심리는 왜 내려가 있냐? 수출이 이렇게 우리나라 이끌어주고 지디피가 이끌어주는 게 우리 몸에 와서 닿는 거는 시차가 있어요. 그리고 국민소득이 올라가도 이상하게 내 삶은 안 좋아진 것 같단 말이야. 이거는 만국 공통이에요. 한 오 년, 십 년 뒤에나 옛날엔 그렇게 못 살았지라고 느끼는 거지. 예를 들면 요, 요즘에 일본 경기 엄청 좋잖아요. 뭐 일본 뭐 경기 좋고 주가 엄청 올라가고 드디어 잃어버린 삼십 년을 뚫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일본 국민들 얼마 전에 설문조사 했거든요. 좀 삶이 좋아진 것 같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팔십팔 퍼센트가 바뀐 거 없는데 뭐가 좋다는 겁니까? 라고 대답을 했죠. 왜냐하면 시차가 발생을 해요. 그리고 내 삶이 이 실제로 그걸 느끼려면은 또 다른 여러 가지도 많이 따라줘야 돼요. 급여가 오른다든지 아니면 물가가 내려간다든지. 근데 요즘 생활물가도 높잖아요. 지디피가 올라가지만 생활물가도 높으니까 그걸 우리가 잘 못 느끼고 있는 것 뿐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반대로 가면 바로 느낍니다. 무슨 소리냐? <laughs> 수출이 안 좋아. 이게 내려간다. 빛의 속도로 느낄 수 있어요. 기업들이 내려가는 거 반영하는 거는 빛의 속도로 반영하기 때문에 뭔가 미래 전망이 안 좋아지는 순간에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확 떨어지는 걸 느낄 수 있는데, 그런 게 없고 어떤 그런 뭐 무역 갈등이라고 하지만 꾸준하게 안정적인 생활을 하는 것 같고 미래 전망이 그렇게 나빠지지도 않는 건 역시 우리나라 수출이 지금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천삼십 년, 삼십일 년으로 하자. 삼십 년으로 할까? 이천삼십 년 일월 일일 슈카월드 주제 국민소득 사만 달러 달성. 자, 요 주제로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 감사합니다.
Shining, a little bit of rain will get the flowers growing. Springtime.